아니 지금
위협한 사람 너무 많아요. 어, 뭐야?
아니 무슨 또
어떻게 그럼?
아, 또 왔어 이거.
추적자 찍고
가스 없는데?
추적자 증폭.
그 다음에
이거 뭐야?
그 다음에 일단은 가스 빼시고요. 네, 가스 빼시고 모선핵.
모선해.
모선핵 아니 무슨 이런 분이 다 있어.
네.
아, 이거 연속 두 번 당하면 영구 아닌가요?
증폭.
아, 이거 내가 봤을 때 추적자
어떻게 깨져, 깨져, 깨져.
안돼 빨리.
깨지겠는데요?
돈이 없어.
네네네. 좋아요. 오, 컨트롤 좋으신데요?
야!
어때?
깨졌어, 김대엽! 김대엽!
Pylon 지어!
김대엽!
지으라고!
망했어요.
아, 김대엽!
잠깐만,
아, 김대엽!
왜 김대엽이야?
안돼, 이걸 안돼, 이쪽에 pylon 네.
김대엽! 아! 깨지는 거 아니야? 깨지는 거 아니야, 김대엽?
좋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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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
아직 괜찮아요?
오!
자, 추적자 또 나와.
추적자인데?
안 괜찮아.
아, 어떡해, 김대엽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어떻게, 어떻게.
증폭, 추적자.
자, 또 조금만 하시네요. 자, 추적자 빼주고.
김대엽!
이야, 컨트롤. 이야,
아, 김대엽!
자, 빠져주고.
아니 지금 아니 이하고
어때?
근데 잘해주고 있어. 자, 광전사 줄였고요.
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, 저 모선핵 빼시고, 모선핵 빼시고.
김대엽!
모선핵, 모선핵!
김대엽! 김대엽! 아!
망했어요.
완전 털렸어요.
완전